지금은 분양가를 일주일 만에 다운을 5천 시켰죠?
그쵸, 5천만 원 시켰죠.
5천을 다운 시켰어요. 자, 네, 집프로TV의 향기난 남자 이프로입니다. 요즘에 향기가 좀 덜 났죠?
네.
바빠서 촬영을 많이 못했잖아요.
<laughs> 네.
그죠? 향기 좀 뿜뿜 풍기러 왔습니다. 자, 지금 현재 있는 곳은요, 지번상은 의정부시 가능동에 들어갑니다.
네.
가능동이 엄청 커요.
그쵸.
의정부는 뭐 여기는 의정부는 다 동이 다 커.
네.
엄청 큽니다. 가능동에 위치해 있고요. 지금 저희가 이제 요 라인을 가면 의정부역, 그리고 의정부 경전철, 의정부 중앙역이 있는데, 그냥 제가 볼 때는 버스 한번 타면 의정부까지 3분에서 4분 걸어가도 됩니다.
바로 앞에 있죠. 아, 가깝네요. 그렇죠.
걸어가도 도보 10분 안쪽으로 무조건 도착을 하고요. 그 대로변에 있는 총 20세대 11층 현장입니다.
맞습니다.
주차장은 필로티와 외부 자주식이 100% 이상 나와 있고요.
네.
특이한 건 주상복합 1층에 상가가 좀 들어가 있어요.
네.
만약에 영상 보시고 상가가 필요하신 분들은 전화 주셔도 되고요. 그건 상담을 좀 드려야 됩니다. 그리고 2층부터 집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지금 대로변에, 그러니까 의정부는 주택가와 상업지역과 주거지역이 확실히 나눠진 지역이죠.
네. 그렇죠.
근데 여기는 약간 상업지역과 주택지역의 경계에 있는
경계선에.
현장입니다. 얼마 전에 오픈을 했죠. 여기는 현장을 제가 잘 알죠.
그렇죠.
여기 사장님하고 다 또 이렇게 친하고 하니까 잘 알고 있습니다.
맞아요.
자, 이제 영상을 보여드릴 건데, 지금 의정부역에서 완전 상업지역에 원하시는 분들은 원룸, 투룸, 그죠?
네. 네.
그리고 4인 이상 가족이 원하시는 분은 조금 이제 주거지역으로 들어가는데, 여기는 그 경계에 딱 있어요.
그쵸.
의정부역도 멀지 않고 버스 정류장 바로 앞에 있고 상업지역, 요 바로 뒷골목이 저기예요.
네.
의정부 저 부대찌개 거리.
아, 부대찌개 거리.
야, 부대찌개 거리예요, 뒤에가.
유명하죠, 또.
요 바로 길 건너.
네.
거기에 위치한 현장입니다. 한번 쭉 보여주세요.
자, 외관 한번 보여드릴게요. 웅장합니다, 외관도.
네, 외관은 대리석으로 100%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대리석의 장점은 뭐냐?
네.
시원해지면 오래가고 따뜻해지면 오래간다.
좋죠.
돌이잖아요.
그렇죠.
돌로 이루어져서 건축비도 많이 들어요, 이거.
맞아요.
건축비 많이 듭니다.
네.
그 현장이니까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특이하게 아파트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네.
분양가라든가 실입주 같은 경우는 들어가서 설명을 드릴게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 주시면 되고요.
알겠습니다. 네.
일단 들어가 볼게요.
자, 가겠습니다.
자, 엘리베이터 타고 제가 올라왔습니다. 지금 여기는 복층도 있어요.
아, 복층도.
복층도 있는데 복층도 이따 한번 찍어 드릴게.
네.
네. 실장님 복층 찍을 수 있죠? 좀 이따 나중에 찍어 드릴게요.
네.
<laughs> 아직 마무리가 안 됐나 봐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기준층만 찍어 드릴게요.
네.
자, 들어오세요. 자, 이렇게 들어오면 신발장이 양옆으로 있죠.
아, 이쪽은 팬트리라고 그러더라고요.
네, 한쪽은 팬트리예요.
네.
여긴 팬트리고 찍어주세요.
오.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팬트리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반대편 같은 경우는 신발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넓게 잘 돼 있습니다.
성인 4분 충분히 쓰죠?
그쵸.
성인 4분 충분히 쓸 수 있는 사이즈가 되어 있고요. 자, 안으로 들어오세요. 신발장은 뭐 키 큰 장 뭐 이거 보여주시고 들어오세요.
네.
자, 쭉 들어오면 일과 소등등은 요 안쪽에 들어가고 나갈 때 안쪽, 여기서나 여기서 똑같지 뭐.
아, 안쪽에.
들어오세요.
네.
자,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복도형 구조예요.
아, 그러네요.
복도형 구조고, 제가 그랬잖아요.
네.
아파트형 구조라고.
아,
자, 방방 거실 방 포베입니다.
보배이군요. 좋습니다.
네, 들어오시면 여기 이제 메인 화장실.
메인 욕실부터.
네, 메인 화장실 같은 경우는 샤워 칸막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해바라기 수전, 일반 수전 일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요즘에 이제 일체형을 다 쓰시나 봐.
맞아요.
예전에는 좀 분리형을 쓰셨는데 지금 일체형을 쓰신 것 같습니다.
그쵸.
세면대 변기 당연히 위치해 있고요. 위에 상부장도 거울 처리해 놓으셨습니다.
네.
미끄럼 방지 타일 뭐 설명 안 드려도 요즘엔 기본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제가 문을 닫고 갈게요.
그렇죠. 다 아시죠? 그럼요.
방방 거실 방이니까 방으로 가야 되겠죠?
네.
에어컨이 방마다 다 설치가 되어 있어요.
좋습니다.
에어컨 들어와 있고요. 제가 처음에 들어왔으니까 이거를 3번 방이라 하겠습니다. 자, 3번 방 2793 나옵니다.
알겠습니다.
3224.
좋네요.
예, 그리고 붙박이장 있어요.
아, 기본 옵션인가요?
네, 옵션입니다.
오.
붙박이장 들어가 있고요. 에어컨 들어와 있고요. 요게 지금 전열교환기 공기청정기죠?
네네.
여기 이제 연결이 돼서 방마다 다 있어요. 그러니까 외부로 안 빼고 실내로 조용하게 빼놨습니다.
야, 이 아파트 구조. 맞아요.
배관으로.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방과 화장실 설명을 드렸고, 여기 이제 복도 형식, 복도 형식 이어져 있으니까 여기서 또 이제 좌회전하면 여기 또 방이죠.
네. 그쵸.
2번 방.
두 번째 방.
자, 에어컨 들어와 있고요. 전열교환기 들어와 있고, 자, 사이즈 바로 재드릴게요.
네.
그래서 그쵸?
역시 포베이가 좋다.
2594 나오고요.
네.
그리고 3221.
방이 잘 빠졌네요, 널찍하게.
네, 잘 빠졌어요.
네.
평소 작지 않다는 방증이죠, 방증.
그렇죠.
근데 이게 뭐야?
아, 또 있어요?
이게 뭐야?
이쪽에 또 있...
팬트리입니다, 팬트리.
오, 그냥 그 팬트리가 두 개네요.
네.
오, 공간도 안에 널찍하게.
여기는 식자재라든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죠.
이런 거 놓으시면 여기 이 정도 사이즈면 다 들어갑니다.
맞아요. 아, 그럼요.
그릇부터 해가지고 다 들어가니까 그거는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네.
지금 바닥은 강마루로 되어 있고요. 자, 요거는 식탁은 그냥 갖다 놓으신 겁니다.
네.
옵션 아니고요. 자, 그리고 여기가 주방인데 주방은 11자라고 하는 게 맞겠죠?
네. 그렇죠.
11자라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여기다 식탁 갖다 놓으시면 돼요.
아, 이렇게 참고하셔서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다 식탁등이 있으니까 여기다 놓으시면 되고, 김치냉장고하고 스탠드형 양문형 냉장고하고 김치냉장고 놓으시면 됩니다.
그쵸. 네.
여기는 전자레인지 놓는 곳 이렇게 놓으시면 돼요.
아, 딱 좋은 예시로 딱 놓으셨네요.
그렇죠. 그리고 밑에도 수납장. 그리고 여기는 옵션이 이제 식세기, 예, 식기세척기가 들어가 있어요.
네. 아, 식기세척기가 들어가 있구나.
요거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화이트로, 전체적인 분위기는 화이트 화이트, 예, 화이트 화이트로 되어 있습니다.
너무 깔끔해요, 집이.
일자형 주방이니까 당연히 여기는 이제 가스가 나와 있어요.
아, 도시가스도.
가스가 나와 있는데 지금 인덕션 3구로 갖다 놓으셨어요.
네.
그러니까 가스 필요하신 분들은 가스 놓으시고 쓰시면 됩니다.
그렇죠.
이거는 편하신 대로 편하게 쓰시면 되고요.
네.
주방 옆으로 다 양도시겠죠?
주방에 환기창도 다 잘 나와 있습니다.
네, 주방 옆으로 여기 이제 배수구 나와 있으니까 세탁기 갖다 놓으시는 거예요.
맞아요.
세탁기 건조 갖다 놓으시고 쓰시면 됩니다.
네.
창문 나와 있고요. 이건 지금 짐이에요. 조금 갖다 놓으신 거. 전자로 쓰기 때문에 갖다 놓으셨어요.
층고도 맞아요. 층고도 상당히 괜찮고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쓰시면 되고, 자, 이제 안방 가볼게요.
네. 네. 안방 굉장히 좋습니다.
가봤어요?
네, 아까 살짝 봤습니다.
아, 그래요?
네.
여기 안방이에요. 1번 방. 아늑하게 잘 되어 있죠.
오, 그렇죠.
근데 여기만 뿐만이 아니라 옆으로 더 있는데 요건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그러니까요. 네.
안방에는 여기 작은 베란다가 하나 딸려 있어요.
작지 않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길쭉하게 나와 있죠.
맞아요.
자, 이렇게 나와 있고, 여기는 실외기실이에요.
네.
지금 에어컨을 켜놨는데 들리나요?
아, 그쪽으로 있구나. 문 닫으니까 아예 안 들려요.
하나도 안 들리죠.
네, 맞아요. 하나도 안 들려요.
그래서 여기는 창고, 다용도실, 말 그대로 다용도실로 쓰시면 됩니다.
맞아요. 그쵸?
에어컨 들어가 있고, 에어컨 다 들어가 있어요.
그쵸. 그럼 4대네요.
에어컨 총 4대입니다.
맞아요.
방 사이즈를 제가 재드릴게요. 여기서 그냥 보이는 사이즈만 재드릴게요.
방 사이즈도 괜찮은데요? 잘 나왔는데요?
괜찮아요?
네.
자, 3743 나오고요.
와, 3700.
네, 크죠?
와, 크네.
3316 잘 나와 있습니다.
잘 나왔습니다. 널찍하니.
근데 이게 끝이 아니라는 거.
맞아요.
안쪽으로 들어오세요.
야,
여기에 원래는 문을 안 달아 놓으셔도 상관은 없지. 그죠?
그쵸?
그게 이제 팬트리나 옷장으로 쓰시는 건데 문을 안 달아도 상관없어요.
네.
이게 지금 이렇게만 닫아 놓으면 이게 클 거라 생각 안 하죠, 안에가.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여기 안에 문을 열어보면,
근데 열어보면, 아, 규모가 상당합니다.
예, 여기에 옷장으로 쓰시면 돼요.
그래도.
양옆으로. 이거 펼치면 12장 넘어요.
와, 좋습니다. 그쵸.
그죠? 이 옆으로 펼치면 그러니까 12장 넘으니까 온 집안에 있는 옷이 다 들어가겠죠?
맞아요. 그렇죠.
다 들어가서 쓰시면 됩니다. 계절 같은 거 내놔서 꺼내 쓰니까, 그죠?
네네네.
목걸이 같은 데서 꺼내 쓰니까 그거 쓰시면 되고, 여기는 세컨 화장실이에요.
그쵸. 네. 부부욕실도 <laughs> 크게 잘 나왔네요.
잘 나왔어요. 메인 욕실만 하죠.
네. 그쵸. 오.
샤워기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일반 샤워기 해바라기 수전 1층으로 들어가 있고, 칸막이까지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세면대 변기 위에 상부장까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러면 간단간단하게 제가 짧게 설명을 드렸는데, 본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복층도 있어요.
네. 아, 복층도 있죠.
복층이 좋아. 근데 아직 마무리가 안 됐어.
그런데 아직 마무리가. 그러니까.
그래서 못 보여드리는데 복층도 괜찮아요. 에어컨 들어와 있고요.
조만간에 와서. 그쵸.
거실 사이즈입니다. 거실은 이게 지금 5인용 소파거든요.
네.
4인용 되겠다. 4인용인데 5인용 놓을 수 있어요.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렇게 나와 있는 사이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사이즈를 대드릴게요. 사이즈가 3537, 3537 나오는 사이즈예요.
3,500. 네.
그러면 이제 대충 감이 오실 거예요.
아, 그렇죠.
한 30, 분양 평수 한 30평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맞습니다.
그 정도 사이즈입니다. 자, 이제 제일 궁금한 게 뭐 분양가죠.
분양가랑. 그쵸.
자, 지금 이 지역은 가능동이긴 한데 의정부역과 최고 가까운 가능동이에요.
네. 그쵸.
그러니까 의정부역을 도보로 다닐 수 있는 가능동이기 때문에 또 대로변 옆에 있잖아요.
그쵸. 인프라가 상당히 좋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대로변 옆에 있다 보니까 분양 가치가 조금 있어요. 의정부 내에서는.
네.
자, 분양가는 정말 재밌는 게 뭐냐면 2층부터 복층평은 다 똑같아요.
네.
아, 2층부터?
네.
와, 그럼 무조건 빨리 오셔서 고층 가져가셔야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렇죠. 똑같은 조건에 저층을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2층은 테라스가 비싸고 복층은 또 꼭대기층 복층이라 또 비싸요.
네. 그쵸, 그쵸.
그럼 그 기준층 중에 제일 좋은 층을 가져가는 게 맞잖아요.
그쵸, 그쵸.
자기 마음에 드는 층을 가져가는 게.
맞습니다. 그럼요.
그러면 분양가는 3억 후반이고요.
네.
실입주 같은 경우는 3억 후반에서 생초 같은 경우는 한 80% 보시면 되고, 그리고 나머지는 70%.
그쵸.
그러면 얼마예요? 8천에서 1억 정도 있으셔야 됩니다.
네.
8천에서 1억 정도 있으시면 입주를 하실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뭐 시내에 있는 인프라를 이용할 수 있다면은 요 정도 가격은 주셔야 된다 라는 제 얘기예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한번 조정을 한 거잖아요. 분양가를.
내려왔죠.
그러니까요.
지금은 분양가를 일주일 만에 다운을 얼마 시킨 거야? 5천 시켰죠?
그쵸. 5천만 원 시켰죠.
5천을 다운 시켰어요.
이것도 특가로 진행하죠. 그쵸. 이제 시작이죠.
이제 특가로 이제 시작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는 의정부에 내가 살고 싶은데 역세권에 좀 인프라가, 젊은 분들은 이거 되게 필요하시거든.
그쵸, 그쵸.
뭐 맛집이라든가 역세권, 뭐 버스 라인 같은 거 그러신 분들은 여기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제가 오늘 복층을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 복층이 이뻐.
무조건입니다. 네.
근데 마무리 안 되면 지저분하잖아. 자재도 있고 하니까.
그쵸, 그쵸.
그래서 오늘은 못 보여드리고 오늘 기준층만 보여드리고요.
맞아요.
그리고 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 주시면 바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설명 다 드렸지?
네. 그쵸.
설명 다 드렸으니까 집으로 한번 오시고요. 다른 게 더 궁금하시다, 의정부에 뭐 딴 것도 궁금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전화 무조건 주세요.
네.
의정부뿐만이 아니라 서울까지 다 어느 지역이든 다 전화 주시면 저희가 또 프로들이 많으니까 프로들한테 상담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쵸.
자, 지금까지 아파트 구조 포베이 의정부시 가능동에서 이프로였습니다.
네.